변론 연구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구 장을 통하여 왕국 건설에 대해서, 이방의 빛에 대해서, 여호와의 열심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에서는 한 아기로 오신 주님께서 굳게 세우신 왕국은 영원한 왕국으로 이루어지는 왕국이라는 것을 말씀했는데요. 이 일들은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루어지는 일로 지상 천년평화왕국이 이루어지고 영원한 무궁세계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이런데 이것은 빛의 역사로, 두 번의 빛의 역사로 이루어질 것을 또 말씀을 했습니다. 이방의 갈릴리의 빛의 역사로 한번 이제 생명의 빛이 이 땅에 오심으로 천국 백성을 삼는 그런 빛의 역사가 있고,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처럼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는 말씀의 빛으로 말미암아 지상 평화 왕국이 이루어지고, 이제 백보좌 심판 후에는 영원한 왕국이 이제는 영원한 무궁세계에 이루어짐으로 영원한 나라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세상에 주님께서 어린아이로, 어린아이로 오신 것은 바로 영원한 왕국의 나라를 이루기 오셔서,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 절 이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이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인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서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게 이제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말씀을 했죠. 이걸 또 육적 유대인들이 잘 알지 못함으로 이것을 지금까지도 잘 믿지 못하는 일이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한다는 것은 알았지만은 여기에 일절에 있는 것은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셔서 여기에 생명의 빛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지요. 그래서 어디 이방의 갈릴리에서 사람 가신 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반문했는데, 하나님의 예언은 바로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가 불리는 분이 이제는 이방인 갈릴리인 이런, 어, 벳새다 마을에서 이제는 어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도적인 사명을 주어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역사할 것을 보여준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에서 은혜 시대에 이제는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는 역사가 진행되는데, 이제 육적 유대인들은 이걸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한다는 사실만 알고 이방의 갈릴리부터 이렇게 새로운 생명의 빛이 나타난 것을 알지 못한 것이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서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로 영접하는 빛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생명의 빛을 받아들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빛을 받아들임으로 이제 천국 백성이 되는 사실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알지 못하는 이러한 일들이 예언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질 것을 말씀을 한 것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이천 년 동안 이제 내려오는 것이라 볼 수 있죠. 율법 시대에서 은혜 시대의 시작은 이방의 갈릴리에서 시작을 한다. 이 말씀이 중요한 말씀인데 이걸 깨닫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또 인간 중에는 새 시대의 빛은 동방의 땅끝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도 알지 못함으로 천년 평화 왕국이 이루어지는 세상을 심판하고 이러한 아름다운 새, 새 시대를 이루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때가 지금인데요. 이것이 똑같이 오마가 역사에서도 이 빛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새 시대의, 새 시대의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도 두 번의 역사가 있고 또 빛의 역사도 두 번의 역사로 진행된다는 사실이 절대적인 진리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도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을 부어주는 은혜시대의 역사가 있고 이제 환란시대에 남정과 여정에 부어주는 성령 역사가 한 번 더 있다는 사실과 빛의 역사도 이방인 갈릴리에서 이제는 생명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 이제 천국 백성 되는 빛이 있고 이제 은혜 시대가 끝나고 환란 시대가 올 때 새 시대를 이루는 말씀의 빛으로 말미암아 왕국 건설을 이루어서 이제는 지상에 천년 평화 왕국이 이루어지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함으로 흑암에 잠겨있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케 하시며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주하는 즐거움과 탈춤을 나누는 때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의 앞에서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의 무거운 맨 멍에와 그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같이 하셨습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의 갑옷과, 갑옷, 갑옷과 피 묻은 복장이 불에 숯불 살라지리니 이때죠. 그래서 이때 완전한 왕국이 완전 승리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사실을 말씀했는데요. 근데 그것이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미디안 날과 같다 그랬죠. 그래서 옛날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를 쳐부시는 때가 있었죠. 기드온 삼백 용사로 블레셋 군대 십삼만 오천 명과 싸워서 십이만 명을 몰살시키는 역사가 있었는데 기드온 용사가 무기를 갖고 싸웠습니까? 단지 이제 오른손에는 이제는 나팔을 들고 왼손에는 이제 횃불, 횃불이 또 항아리에 감춰져 있었죠.
이걸 가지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었죠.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을 심판하는데 이제 우리가 바로 진리의 봉화불을 들어야 될 것을 얘기한 것이고, 우리가 이것을 크게 전해서 온천의 말세복음의 비밀을 전할 때 승리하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죽지 않고 새시대가고 죽음을 맛보지 않고 변성천하는 아름다운 소식에 말세복음을 전하는 일로 이제 세상에 천년평화 왕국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씀한 겁니다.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것을 해서 여기 이제 뭐 미디안에 갔다 그런 말씀을 했는데요. 이것이 이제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이사야 삼십칠 장에도 보면 이제 이사야 그, 그 히스기야의 기도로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 이제 그, 그, 그 십사만 앗수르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내려왔는데 하룻밤 사이에 다 천사가 나타나서 멸망을 시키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인간 종말의 말세 사망자를 통하여 이제는 북진 멸공통을 하여 한국도 그런 천국적 역사로 통일될 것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인간 종말에 이제 심판의 환란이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자들을 멸망시키는 환란이 오지만 그 환란을 일으킬 북방군대인 무신론, 이번에 공산당 군대가 다 멸망하고 이제 새 시대에 축복이 내리는 때가 시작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디안의 나라가 왔다 하실 때 이 횃불이 아주 중요한 거죠. 이게 지금은 진리의 봉화불인데 일곱 영을 받게 되면 심판의 불, 심월의 불, 그 <clears throat> 말씀의 불이 가슴에 차게 되므로 이 그 불의 역사가 나감으로 이제 마귀의 세력을 등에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군대 역할을 하게 될 것을 말씀을 한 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이 시대에 참된 시온의 물에 겨우는 은혜고 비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왕국 건설을 이룰 때가 한국의 심이 가까운 때다, 그렇게 볼 수가 있지요. 그 이런 일들이 이제 육 절 칠 절에 보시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겸허자라 보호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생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그의 정사와 평강의 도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에 앉아서 그날 굳게 세우고 자금이요 영원토록 공평과 공의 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근데 이 일들은 왕국권들이어서 영원한 나라를 이룰 일들은 하나로 오기로 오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다윗에 앉아서 영원한 통치를 이루게 되는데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 이 말이죠. 이런 왕국 건설은 그런데 여호와 열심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을 보여준 겁니다. 지금까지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제 성령을 또한 보내주시고 해서 사도들의 사명이 이제 지금까지 기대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것은 바로 이제 이방인들에게 구세주를 영접하게 해서 이제는 천국 백성을 삼는 일의 역사가 진행되었지요. 이것도 다 하나님의 열심이다. 그 열심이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물론 베드로와 바울도 어, 그, 그, 그 사명이 이제 주어졌지만 특별히 바울이 이제 여호와의 열심을 공급받은 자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비밀을 이 땅에 전하는데 아주 열심을 했던 분이 사도 바울이죠. 그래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십자가의 도가 전해질 수 있도록 역사를 하셨는데 이것이 다 하나님의 다 역사로 하나님의 열심으로 되어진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새 시대에는 이제 그런 열심이 누구에게 응하느냐? 계시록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예, 이 십 절 칠 절에서 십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의 비밀이 이 땅에 이루어진 것은 다시 예언의 사명자가 등장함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은 사도 바울이 전했지만은 이제 하나님의 비밀은 다시 예언자인 인간적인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가 이루어짐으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말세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뜻을 뜻했는데 이것이 천삼 년 만에 마지막 변론의 역사가 되는 겁니다. 이천 년 동안은 천국을, 천국 백성을 삼는 일이 온 땅에 전하는 시절이 됐고 마지막 한 일의 역사 중에 천삼 년 만의 역사는 이제는 심판의 드람칠의 말씀을 이 땅의 마지막으로 베풀부로 말미암아 이제는 죽지 않고 쇠퇴가는 백성과 죽지 않고 변화승천하는 십사만 사천 명의 변화성도로 말미암아 새 시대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이제 성경적으로 다 이루어지게 할 것이 이제 모든 예언서 계시록에 그런 말씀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게 된 것이죠. 그것을 정확히 깨달은 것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알고 구원의 사랑의 섭리 속에 우리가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은 이 시대에 참으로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때가 온 것이죠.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데 왜 멸망이 오느냐? 그걸 한번 보시죠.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엄히 알 것이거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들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씻겼으나 우리는 백향목을 대신하리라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 원수들을 격동시키리니 앞에서 아람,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그 입을 벌려 이스라엘 삼키리라. 그럴 때도 여호와의 노가 쉬지 아니하며 그 손이 여전히 버디리라 그랬죠. 그것은 이제 이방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는 다윗 왕국이 이런 시대가 온 것이 이제 은혜 시대인데, 이런 은혜 시대에 많은 이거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 하더라도 기독교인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완악하고, 여기서 말한 것처럼 뭐라 했습니까? 교만하고 완악하다 그랬죠. 진리 앞에 순종하는 것이 없으므로 이때 북방군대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을 얘기한 것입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완악한 마음으로 성경 예언대로 오신 주님을 그대로 영접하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던 것처럼 하나님의 신의 역사가 이 땅에 나타나므로 새로운 왕국 건설을 주기 위해서 이제는 새로운 복음을 전할 때 이걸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들이 완악하고 교만해서 열매가 되지 못함으로 다 멸망을 당했는데, 이때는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호와의 힘으로 하나님의 신의 역사가 임한 자들이 역사를 하는데, 이 교만한 자들은 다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뭐를 해고자 한다 이 말이죠. 이건 바로 뭡니까? 이제 오직 자기들의 기업권과 자기들의 유익과 자기들의 어떤 명예와 지위를 지키기 위한 이런 부패되고 타락한 이런 기업권자들이 멸망을 당할 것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벽들이 무너졌으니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지켰으니 우리는 백향목을 대신하리라. 그 인간의 힘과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닌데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기업권 세력이나 키워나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룰 것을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다시 아주 작은 자를 통하여 가난하고 핍박받는 자를 통하여 역사할 걸 보여준 것이죠. 그것이 아까 이방의 갈릴리에서부터 시작된 것도 마찬가지시죠. 그때 거룩하고 이제 그때, 아, 그때 아주 높은 지위에 있던 이런 기업권자들이 사용되지 않았고, 이제 이방의 갈릴리라는 말은 바로 뭡니까? 할례를 받지도 못하고 이제 성전에 들어가 제사 드릴 자격도 없는 것이 이방이죠. 그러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시대 역사가 시작되는 것처럼 인간적으로의 왕국 건설도 교권적으로는 아주 유명한 이러한 목사나 총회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난하고 겸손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할 때 이렇게 교만하고 완악한 자들은 이걸 대적하다 멸망을 당한다. 이걸 지금 하시는 말씀이 여기에 하시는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블레셋 군대와 앗수르 군대가 쓰였던 것처럼 북방 세력인 공산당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러니까 공산당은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이제 어, 사용되게 되는데 이것도 이제 앞으로 세 번이 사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을 심판하기 위한 남북 전쟁이 있고 또 자본주의를 심판하기 위한 삼 차 세계대전도 이제 북방 세력이 쓰임을 받게 되고 이제 인간론의 마지막 싸움이 이제 아마겟돈 때 그 북방 세력이 멸망하는 것이 최후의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심판이 이루어지고 나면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천년평화 환경으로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부족이 없는 이전 에덴 동산이 회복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이렇게 완악하고 그 교만한 자들이 멸망당할 것을 여기 말씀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십삼 절 십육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오히려 자기를 치시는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마음으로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도다 하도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에 꼬리며 종려나무와 종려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거짓말을 가리키는 선지자니라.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로 미혹하, 미혹케 하니 인도를 받는 자가 멸망을 당한다. 여기 이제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진리 앞에 순종하여 이제 그런 복을 누려야 되는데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이러한 또 심판 환난이 올 때도 돌아오지도 않으면서 다 멸망을 당해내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면 그 중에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와 갈대를 끊으신다 그랬죠. 근데 여기 설명을 했죠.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다. 꼬리는 거짓말을 가리키는 선지다. 이렇게 이제 교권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부패됨으로 잘못된 길로 가서 멸망을 당하고 깨닫지도 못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지금 엄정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학박사가 되고 많은 스펙을 쌓아서 훌륭한 교회에 훌륭한 목회자가 됐다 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는 것처럼 다 이제 미혹해, 미혹을 받아서 백성을 이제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학식으로 인간의 어떤 교권 세력으로 말미암아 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진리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 대하여 이 진리를 받아들여서 새 시대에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심판의 환난이 올 때까지도 이걸 깨닫지 못함으로 멸망케 함으로 지도자와 백성이 같이 여기 멸망할 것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지금 잘 분별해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권 정통만을 얘기할 것이 아니고 신앙의 정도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종로는 항상 기독교는 이 신의 역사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소용이 없거든요. 지금까지는 만민에게 보여주는 성령으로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면 이제 중생받아서 세대의 백성으로 은사 체험을 해서 살아간다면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참된 진리에 속한 자가 되겠죠. 그렇지만은 인간 종말에서는 원죄와 자본들을 해결시켜주는 이런 종의 그 종들의 역사가 있는 신앙의 종로를 찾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죽지 않고 새시하고 죽지 않고 성찬할 수 있는 이 복음의 역사가 이제는 바로 예언서 계시를 이 땅에 전하는 첫대의 역사가 바로 신앙의 정로인 것입니다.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가 바로 예언서 계시록을 정확히 바로 진리의 말씀대로 본문대로 증거할 수 있는 교회가 바로 첫대의 사명인데요. 그 변론들을 정한 때가 돼서 여러분들이 듣게 된 것이고, 이 진리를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이제는 입맞은 십만 사천 명도 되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새 시대의 백성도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여기서 같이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는다 이 말이거든요. 십칠 절입니다. 이 백성이 각기 설만하여 악을 행하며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 장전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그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노가 쉬지 아니하며 그 손이 여전히 퍼지리라. 그래서 악행과 입술에 망령된 말을 많이 함으로 이런 자들이 멸망을 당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도 막말 사건 때문에 많은 어떻든 시끄러운 일이 벌어지는데 하나님의 참된 종은 거룩한 말을 해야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처럼 입술이 부정한 것을 깨닫는 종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심 많은 자가 돼서 열매를 맺는 사명자가 되게 되거든요. 여기 보면 망령되 이끌고 그리고 악행을 많이 하는 자들은 이게 다 멸망을 당해서 새 시대의 백성도 새 시대의 어떤 축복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아무리 훌륭한 목회자라도 이런 설명을 이, 이, 그 복음의 이치를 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때다 이 말이거든요. 이때 다 이제 하나님의 노가 풀어지지 않고 다 죽는다 그랬죠. 그러니까 심판의 환난이 오면 합당치 못한 자들은 예도 없이 다 멸망을 당하는데 심판의 환난은 인간의 힘과 능으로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를 받는 자들만이 살아남는 것이 심판의 환난이거든요. 그걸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대저 악행을 불태우는 것 같으니 곧 장려와 질려와 형벌을 삼키며 빽빽한 숯불을 살아서 연기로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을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인하여 이 땅이 소화되리니 백성은 불에 타는 삼나무와 같을 것이라. 사람이 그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우편으로 움킬자도 줄이고 좌편으로 먹을 자도 배부르지 못하며 각각 자기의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므낫세 에브라임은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노가 쉬지 아니하며 그 손이 여전히 퍼지리라. 인간의 종말의 하나님의 진노는 이 악한 자들을 불로 태워 없애는 일이다. 이게 심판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때 아무리 믿는 자들 하더라도 또 형제자매를 하더라도 진리 앞에 순종하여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진리 앞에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없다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진리와 환각을 불사르는 것과 똑같다 이 말이죠. 지금 온유하고 겸손하여 진리를 지켜 회개하는 이러한 참된 삶을 살지 못하면 마귀의 도구가 돼서 허락받은 마귀의 미혹을 받게 되므로 마귀의 열매를 맺다가 이제 불의 사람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호와 열심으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이제 한국의 북진 통일도 이제 여호와의 열심을 공급받은 종들이 이제 기도함으로 모세같이 이제 모세의 기도가 홍해를 갈랐듯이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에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임함으로 정부는 동해로 후구는 이제 서해로 멸망시키는 역사로 북진 멸공 통일한 일이 이루어지거든요. 그 사명자들이 이제 전삼년에 들어가면 십사만 사천 명의 비로성들을 이끄는 역사를 전삼 년만 삼십칠 개월 동안 하게 되고 오개월 황충의 난 때 이런 택한 백성들을 회개시키는 역사와 공산당 지역에 공산당이 이 땅에 오므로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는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제 진행해서 진리 앞에 순종한 자들을 예비체로 인도하게 되면은 전삼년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후 삼 년 반부터는 이제는 환난이고 <laughs> 재앙이고 심판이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아니고 멸망의 역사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날이 심히 임박했기 때문에 한국이 지금 참으로 좌우의 세력이 대결이 심한데요. 이것이 알고가 축종으로 왼편으로 갈 자가 누구고 오른편으로 갈 자가 누구고 이걸 가리는 역사가 이 악한 정부가 나타남으로 하는 일인 겁니다. 인간 종말의 악은 공산당을 용납하고 공산당을 좋아하고 협상하는 세력이 악의 세력이거든요. 공산당은 단지 인간의 세력이 아니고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앞잡이고 마귀의 도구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을 대적하고 하늘을 대적하는 이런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것이 이게 악의 멸망의 대상이 되고 심판의 대상이 된 사실을 알지 못하면 <laughs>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왼편에는 염소를 오른편에는 양을 가른다 하신 말씀대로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예언의 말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이 인간적으로는 큰 죄가 되는 겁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이 복을 받는 데 있는데 이 말세 복음인 예언서를 심판의 사람들의 말씀을 변론할 때 이걸 받아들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이것이 큰 악이 되어서 심판의 대상이 돼서 멸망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런 날들이 이 심히 임박한 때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분별해서 진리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는 신앙의, 신앙의 정묘들었으므로 죽지 않고 세자가고 죽지 않고 피로 승천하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